굉장히 잘 먹혔습니다.
지금 좌투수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
변화구 타이밍 맞지 않았습니다.
투수를 상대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그런.
오늘 일 군 무대 여섯 번째 경기, 앞서 다섯 경기 모두 안타 퍼레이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타구는 바로 정대현의 글러브에 빨려 들어갑니다. 투아웃 아홉 개. 스윙 삼진. 예, 스윙. 오늘 정대현이 심상치 않습니다. 들어왔어요. 루킹 삼진. 레토의 볼 카운트 그리고 스윙 삼진. 거머쥐고자 하는 마음. 그러나 뒤늦게 끌려나가면서 최경철까지 삼진.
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삼진입니다. 어떤 구종으로 투볼 투 스트라이크. 파울. 아, 몸쪽 스윙 삼진이었습니다.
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삼 구 스윙 삼진.